네, 10월 23일 비트코인 counting 업데이트 드리겠습니다. 앞선 영상에 이어서 세분 counting을 설명을 드릴 텐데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counting 처음부터 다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WXY까지 진행되고 A, B, C, D, E, E파까지 삼각형이 나오고 나서 현재 1, 2, 3, 4, 5파 터미널이 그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5파는 ABC로 진행되는데 A가 여기 A, B, C, A, 그 다음에 B파가 A, B, C, W, X, Y 해서 A, B, C 진행이 되는데 C파가 여기서 여기 5파의 C파가 여기부터 진행됩니다. 여기 5파의 C파는 1, 2, 3, 4, 5, 5연장 터미널로 진행되는데 1파 ABC, 2파, 3파, 4파, 그 다음에 5파는 다시 ABC로 진행됩니다. 여기 5파가 ABC로 진행될 때 ABC로 해서 여기서 끝나버리는 걸로 간주를 해서 터미널이 완성되지 않는 걸로 생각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ABC 그리고 이어지는 삼각형 A, B, C, D, E 해서 삼각형을 마무리하고 여기 추세선 훼손 없이 바로 A, B, C 또 A, B, C 또 A, B, C로 올라가는 파동을 만들어냈습니다. 여기 A, B, 여기 C파가 또다시 터미널 1, 2, 3, 4, 그 다음에 5, 5파는 다시 ABC로 진행됩니다. 여기 5파의 A파는 W, X, Y, X, Z, Z파는 A, B, 1, 2, 3, 4, 5 해서 진행이 되는데 여기가 조금 복잡해서 네, 이제 5초봉을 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이 막대 표시를 안 하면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표시한 거고요. 별 의미는 없습니다. 아까 보셨던 1, 2, 3, 4, 5가 5파의 A가 W, X, Y, X, Z까지 여기까지가 A, 그리고 여기가 B, 그 다음에 C가 1, 2, 3, 4, 여기 5까지 진행이 되었습니다. 근데 특이한 게 한 가지 있습니다. 여기 5까지 진행이 되었는데 여기 까만 선을 터치를 안 했습니다. 여기 1, 2, 3, 4, 5는 최소치를 달성을 했고요. 최소치는 3번 확인해서 달성을 했는데 요 까만 선을 터치를 안 했습니다. 요 까만 선이 뭔가 하면 여기 1, 2, 3, 4, 5에 5연장 터미널 완성 최소치입니다. 여기를 통과하면 5연장 완성 최소치를 달성을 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게 되돌림이 심하게 올 수 있는데 일부러 의도를 한 것처럼 터치를 안 했습니다. 터치를 안 하고 그냥 A, B, C만 만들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여기서 A, B, C, 여기서 또 A, B, C, W, X, Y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X파 A, B, C를 만들었는데 C파는 또 미달형 C파가 나오면서 다시 상승 커브를 반전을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A, B, C 1, 2, 3, 4, 5 여기까지 터미널을 완성을 하면서 W, X, Y, X, Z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1, 2, 3, 4, 5파의 A파가 W, X, Y, X, Z 여기까지 A파였고, 지금 영상 녹화를 하고 있는데 자꾸 차트가 내려와서 보니까 롱빔이 나왔네요. 아마도 B파는 제대로 주지도 않고 C파를 지금 바로 쏘아 올린 것 같습니다. C파 내용은 또 분석을 해서 올려야 되는데 지금 현재 ABC의 비율로 봤을 때 A 대 C는 1대1을 넘어섰습니다. 넘어선 상태고, 그 다음에 C파는 normal impulse가 아니라 또 터미널을 만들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왜냐하면 진행된 상태가 1파를 만들 수 없는 상태로 진행이 되어서 지금 3파에 해당하는 파동을 지금 만들어냈는데, 현재 상황에서는 C파가 어떻게 마무리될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현재 상태가 지난번에 그려놓았던 공비 추세선, 추세선 상단을 돌파한 상태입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네, 조금 전 영상에 이어서 추가로 영상 녹화하겠습니다. 여기까지 WXYXZ까지 왔고, 여기가 A파, 그 다음에 여기가 B파, 이제 C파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C파는 또 치사하게 터미널, 아주 작은 터미널 1, 2, 3, 4로 시작해서 5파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5파를 이번에는 A파를 ABC로 나왔는데 A파를 1, 2, 3, 4, 5 leading diagonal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B파는 ABCDE, ABCD, ABCDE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C파가 나오는데 이 C파는 이게 너무 작아가지고 네, 다시 5초봉 열었습니다. 1, 2, 3, 4, 5인데 5파가 ABC, 이 5파의 ABC 중에 A파가 leading diagonal 1, 2, 3, 4, 5, 다음에 A, B, C, D, E, 그리고 이제 C파가 5연장 터미널이 시작됩니다. 여기서 A, B, 1, 2, 3, 4, 5, C 1파, 2파, 2파가 여기가 아니고 여기입니다. 이게 몇 번을 수정을 해도 지금 5초랑 이 1분이랑 왔다 갔다 하니까 얘가 지금 제대로 찾지를 못합니다. 1, 2, 3, 4 내려왔다가 5파가 나오게 되는데, 네, 조금 전에 보셨던 대로 1분봉으로 다시 나왔습니다. 자, 1, 2, 1, 2, 3, 그 다음에 4. 4가 여기 1파의 고점과 2파의 저점 요 사이에 4가 떨어져야 됩니다. 이런 고개를 할 수 있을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여기 지금 표시해 놓은 핑크색으로 표시해 놓은 요 존을 4파가 터치를 하고 그 다음에 5파가 올라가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3파의 고점만 돌파를 하면 여기서 1파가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1파 사이즈에 해당하는 만큼만 5파가 추가로 나오게 되면 이미 터미널 완성은 최소치는 갖춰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5파가 만들어지면 전체 파동 자체를 다시 읽어야 되는 상황이 온 것 같습니다. 큰 파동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까만 추세선이 있는데 이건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고요.
여기 ABC로 마감되었던 거, 그 다음에 ABC로 counting을 했는데 이제 이 터미널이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여기 WXY로 counting하고 이 부분을 1, 2, 3, 4, 5 leading diagonal A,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터미널 1, 2, 3, 4, 5 해서 지그재그 지그재그 파동이 나온 걸로 읽어야 할 것 같습니다. 현재 파동이 지그재그로 읽었을 때, 연장 지그재그로 읽었을 때 차이가 뭔가 하면 지금까지는 하락의 가능성을 두고 있었는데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 연장 지그재그기 때문에 일단 ABC, ABC 만들어지고 다시 W, X, Y로 추가 상승의 여력이 있다는 점을 주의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trend line이 뭔가 하면 예전에 여기 저점 바닥에서 시작해서 올라왔던 ABC, BB 추세선, BB 추세선 지지선이었는데 이때 지지선 돌파하면서 지지선이 깨어졌던 거를 그냥 내비뒀는데 그 지지선이 아마도 이번 상승 파동의 지그재그의 저항선으로 작용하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만약에 이번 5파 시도할 때 이 저항선을 poking, 그러니까 찔러서 들어가기라도 한다면 다음번 WX 나오고 나서 Y파에서 돌파도 가능하게 되지 않을까. 그러면 이제 추세선, 지지선을 새로 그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걸로 보여집니다. 네, 이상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